맛집 따라하기. 광주에 가면 오리탕 맛집들이 참 많아요. 들깨를 듬뿍 넣은 오리탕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 중에 그래도 가장 유명한 영미 오리탕을 따라해 볼게요. 먼저 오리를 한번 볼게요. 오리는 시중에 한 마리가 제법 커요. 저도 이제 이렇게 한 마리를 준비했고요. 원래 오리는 기름이 되게 많아요. 근데 기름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너무 신기할 정도로. 그래서 여기에 포인트는 기름을 잘 제거하는 거. 여기에 기름을 제가 제거를 했는데 보시면은 와, 이렇게 많이 기름을 제거를 했어요. 이때 기름을 잘 제거를 하셔야지 우리가 깔끔한 오리탕을 끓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크기인데요. 이걸 다시 한번 데칠 거예요. 기름을 또 담백하게 빼기 위해서. 그랬을 때 삼분의 일이 또 줄어요. 그래서 너무 잘게 자르지 마세요. 자, 이렇게 손질을 했으면은 이제 기름하고 잡내를 빼기 위해서 한번 데쳐 볼게요. 오리를 데치기 위해서 제가 통후추하고 월계수잎을 준비했거든요. 월계수잎하고 통후추랑 이렇게 넣고 물이 끓으면 그때 오리를 넣어 볼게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넣으면 좋은 게, 원래 오리는요 한방 약재랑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뭐 황기나 당귀 같은 거 어, 그런 거 넣어서 같이 한번 데쳐도 되게 좋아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요, 아까 잘라두었던 오리를 데쳐 볼게요. 오리가 이제 이렇게 끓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불순물이랑 기름이 많이 뜨지요. 이걸 빼기 위한 거예요. 이렇게 팔팔 끓이고도 오 분 정도만 더 끓여줄게요. 지금 보시면 기름이랑 불순물이 되게 많죠. 이거를 걸러내기 위한 작업이거든요. 이제 이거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한번 헹궈 볼게요. 흐르는 물에 이렇게 한번 헹궈 줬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삼분의 일이 준다고 좀 큼지막하게 썰자고. 보세요. 이렇게 작아졌어요. 그래서 크기를 너무 작지 않게 썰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제 이거를 뚝배기에 넣고 저도 똑같이 한번 끓여 볼게요.
자자, 자박자박하게 이렇게 좀 물을 잡아줄게요. 광주의 오리탕이 맛있는 이유가 들깨를 넣은 거예요. 생들깨를 썼을까 볶은 들깨를 썼을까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 볶은 거피 들깨를 썼더라고요. 근데 이 들깨는요, 처음부터 넣는 게 아니에요. 거의 마지막 부분에 넣을 거예요. 이거는 이따가 제가 맛있게 넣어 드릴 거고요. 가장 먼저 된장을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된장을 넣는 이유는요, 감칠맛과 구수함 때문에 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는 된장, 뭐 그 어떤 것도 괜찮아요. 된장을 이렇게 넣어 주셨으면 마늘 한번 넣어 볼게요. 그리고 오늘 간은 저는 이 국간장을 쓸 건데요. 국간장 일부를 넣고요. 마지막에 간을 보고 조금 더 추가할게요. 그 다음으로 감칠맛을 낼 수 있는 액젓, 액젓을 조금 넣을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끓기 시작하죠. 이럴 때 불순물 이렇게 올라와요. 거품들. 이거 한 번씩 걷어낼게요. 이제 고춧가루, 고춧가루 한 스푼 넣어줄게요. 이제 들깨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볶은 들깨들은요, 미리 넣게 되잖아요. 그럼 나중에 기름이 둥둥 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충분히 끓이고 간을 한 다음에 들깨를 마지막에 넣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들깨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컵을 준비했거든요. 영미 오리탕에도 들깨가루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서요, 생각보다 되게 걸쭉했어요, 국물이. 양념은 다 넣었고요. 뭐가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지 제가 간을 한번 볼게요. 음, 간이 딱 좋아요. 뭐 다른 거 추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저는 아까 마늘 좀 남겨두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마늘 좀 더 넣을게요. 들깨가루가 잘 퍼지도록, 잘 어우러지도록 푹 한번 더 약불에 끓여주고요. 들깨가루 넣었더니 또 이렇게 거품이 많이 일어나요. 영미 오리탕이요, 되게 담백하고 깔끔했거든요. 이런 거품들 같은 거 잘 제거해 줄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큼지막한 오리가요, 이렇게 잘 익었어요. 이게 푹 잘 익으면 이렇게 뼈가 드러나거든요. 이렇게 잘 익어지면 이제 미나리를 올리고 마무리를 할 건데요. 이때 기호에 맞게 매콤함을 원하시면 청양고추를 좀 넣으시고요. 저는 홍고추 조금 준비했어요.
와, 오리탕이 정말 맛있게 잘 끓여졌어요. 고기도 푹 익었고요. 와, 정말 맛있겠는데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국물도요, 걸쭉하게. 오, 완전 진국인데요? 영미 오리탕의 그 국물이 이렇게 진국이었어요. 그리고 영미 오리탕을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건 이 초고추장 덕분이었어요. 이게 또 한 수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시중에 파는 그 초고추장에 들깨가루 넣어서 이렇게 섞어서 찍어 먹을 거예요. 이거를 꼭 만들어 같이 드세요.